자, 아까 저기 몇 개였었죠? 마흔여덟 개였었죠? 육삼십팔. 자, 지금 몇 마리째 되고 있는가? 다 나갔을까요? 만, 오, 손님이 계십니다. 자, 아, 새로 올라갔어요, 새로. 응? 잠깐만요. 확실히 어제 하루 쉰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주 무지 빠릅니다. 팔려나가는 속도가 뭐 잊기 무섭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몇 개냐면은 육십?
sixty, sir.
예, 오늘 육십 개째입니다. 지금 아까 마흔여덟 개에서 다 팔리고 열두 개 또 꽂아가지고, 아, 괜찮은데요, 속도? 응? 속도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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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주 아주 시원합니다. 그냥 팍팍팍팍. 자, 이제 전략을 조금 바꿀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늦게까지 해보니까 늦게는 손님이 그때 보셨잖아요. 조금 조금 있어. 힘들어. 이제 제가 손님이 어, manok very cheap today.
Hindi, manok.
어, 야,
one eighty, twenty.
original price one, 아, three, three fifty. 자, 저는 이렇게 막 떠들어야 됩니다. 손님들 지나가시면. 우! 그래서 아, 늦게까지 해보니까 그닥 손님이 오긴 오는데 조금씩 조금씩 안 오셔가지고 저도 힘들고 직원들도 힘들고, 그 일단 해봤으니까 그건 이제 나중에 락다운 풀리고 여기가 좋아지면 해, 하면 될 것 같고, 수정을 한 여덟 시 정도, 여덟 시까지만 한번 파는 걸로 해볼까요? 어? 그랬을 때 손님들 반응이 또 어떤지, 지금까지 보니까 보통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일곱 시 조금 넘어서 요때까지 한 두 시간 정도에 많이 몰리셨는데, 지금은 오늘 뭐 며칠 전부터 해가지고 낮에도 이렇게 조금씩 많이 오세요. 그러니까 굳이 늦게까지 안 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 굳이 빨리 가야지 먹을 수 있어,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오늘 어차피 치킨이 없습니다. 이제 두 마리 남았는데 오늘 뭐 이렇게 많이 팔릴지 모르고 육십구 마리만 준비해 놨거든요. 육십 마리 꽂았는데 두 마리를 더 추가로 꽂기는 시간도 아깝고 연료 효율도 좀 아깝기 때문에 오늘은 요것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략을 한번 그렇게 한번 다시 한번 세워볼게요. 조금, 조금 일찍 마감하는 걸로. 그 다음에 마리수도 뭐 백 마리 가면 좋지만 그러려면은 이 기계로 좀 한정돼 있어요, 이게. 그래서 시간도 한정돼 있기 때문에 어, 마리수도 한 오십에서 육십 마리 그 정도만 고정해서 빨리 와 오셔가지고 사 먹을 수 있게끔 또 그거 한번 테스트 해볼만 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자, 그런 데이터도 필요합니다. 어휴, 너무 떠들었네. 하루 안 떠들었다고 죽겠습니다, 지금. <laughs> 아니, 좀 전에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지나가시는 손님들 이렇게 호객을 조금씩 한다고요. 자, 치킨, 치킨 쌉니다. 싸. 저렇게 이제 저기서 보시는 분들도 관심 있는 거야. Today very cheap manok. 그래가지고 저 이제 가시잖아요. 저렇게 이제 뭐 그 뭐라 그러죠? 어, 충동 구매. 제가 호객을 해가지고 충동 구매 하시는 분들은 돈이 있는 거예요, 어느 정도. 한국 분들도 이렇게 지나가다가 보고 뭐 무턱대고 이게 이, 일당이 지금 일당의 반 정도 되는 금액이죠. 일당 반 조금 안 되는 금액인데 그냥 쉽게 쉽게 지출하기가 어려운데 지금 이제 필리핀 손님들이 가면서 제가 막 치킨 사지 치킨 사지 했을 때 그렇게 얘기 드렸을 때 치킨을 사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그 경제적 형편이 좋으신 분들이야. 예? 그러니까 어, 금액은 크게 지금 신경을 잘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맛이 괜찮으면은 또 잘 사가시고, 응? 아주 좋은, 좋은 징조입니다. 요런, 이런 걸 빨리 유심히 파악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제가 지금 또 여기 장갑 사러 왔죠? 아, 이렇게 장갑이 잘 떨어져. 아주 전 운 좋게 친해가지고 문 닫았는데도 빨리 사고 나오라고. 아, 그리고 요 앞에 저 시톰이라고 교통 이렇게 단속하는 양반들이 왜 나와 있냐면 지금 그 번호, 번호가 홀짝만 이렇게 격, 격일로 차를 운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지금 단속하고 있는 겁니다. 아주 바람직하죠? 아까는 많이 걸리더니 이제 잘 안 걸리네? 아, 자, 잡혔습니다. 저 짝수야. 저 짝수죠? 팔자. 아, 전 저런 거 당하면은 아주 화납니다. 가급적이면 차 안 타죠. 몰래 도망도망 다니면서 타지. 큰 데로 나오면 안 돼요. 요 마지막 남은 두 마리까지 그냥 꽂아버렸습니다. 불이 아까워가지고 두 마리만 따로 익히면은 꽂으면 안 되는데, 어우, 그 사이에 손님이 오셨죠? 저희 단골 손님이십니다. 음. 자, 단골 손님이셔가지고 그냥 오자마자 spicy usa 그냥 외치시죠? 음, 오케이, thank you 가요. 세게 세게. 그래가지고 요거 불이 있으니까 그냥 올려버렸어. 올려버렸는데 올리자마자 그냥 사가신다고. 지금 요게 레귤러가 없으니까 안 매운맛이, 예, 그냥 요거 가져가신다고 찜해놓고 가셨습니다. 자, 제가 요 위에 잠깐 올라갔다 올 건데 한 삼십 분, 사십 분? 그 사이에 갔다 오면 아마 거의 다 소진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이십 분. 자, 저 조금만 올라갔다 올게요. 제가 아까 얘기 드렸죠? 언제가 피크냐면 다섯 시 이십 분부터 일곱 시 정도? 요때가 피크인데 어쩐데 이미 다 팔아버렸어, 치킨을. 요거 하면 육십이 마리째입니다. 자, 금방, 아, 이거 뭐 제가 힘을 안 줘도 그냥 쑥 팔려버릴 것 같은데? <laughs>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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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laughs> 빅토리오, 너 왜 웃냐 너. <laughs> 자, 잠깐 제가 일 좀 보고 올게요.
<laughs> 아니 제가 야 우리 토리 때문에 저기 필리핀 아재랜 분이신데 작업을 하고 계셔서 제가 여기 피자집에 음료수 한 잔 먹으러 막 왔단 말이에요. 어? 그러다가 저기 아재님하고 잠깐 대화를 좀 나누고 들어가서 아 이제 앉으려고 이렇게 어? 피자 좀, 아니 피자가 아니고 음료수 한 잔 먹고 뭐 영상도 뭐 점검할 거 있어가지고 앉으려고 딱 왔는데 깜짝 놀랐죠. 야, 넌 언제 와 있었냐? 어? <laughs> 분명히 내가 너 저 밑에 있는 걸로 봤는데, 어? 토리야, 토리 못 들은 척 하는가 봐. 아, 불려워야 불려워 요놈. 응? 그 쎄복이라 그랬죠, 쎄복. 그 다음에 뭐 이런 운빨 뭐 저는 그런 게 별로 없거든요. 추첨 뭐 했을 때 이렇게 막 당첨되고 이런 거 거의 없는데, 아, 오늘 제가 쎄복이 좀 있습니다. 어? 저, 제가 뭐 편집도 할 겸 영상도 점검하고 뭐 할 겸 커피 한 잔 먹으러 여기 이탈리안 피자집에 왔는데, 어우, 이거 이거 보이시나 이거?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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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 어이구, 어이구, 자, 대왕이, 대왕은 아니고 하여간 이거 뭐죠? 꽈배기. 오, 맛있겠는데? <laughs> 여기 앉아서 막 영상 지금 보고 있다 보니까 옆에서 막 갖다 주시네. 저 옆에 빵집을 오픈했어요. 케이크집. 근데 그 주인분이 한국분이세요. 제가 광고해드리는 건 아니고 뭐 제가 광고해드릴 입장도 아닌데 그래도 어려운 시기에 또 같이 좀 이제 저도 치킨집 오픈하고 여기 사장님 저 사장님도 이제 또 유튜브도 하세요. 필리핀 아재님이라고 또 이제 저 케이크집도 케이크집 오픈하셔서 음 같이 뭐 동변상련이죠. 맞나요? 동변상련? 응? 그, 야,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저 혼자 먹기엔 좀 아까운데 어떡하지? 와이프 와이프를 좀 오라 해야 되겠는데요? <laughs> 하여간 어 냄새 좋습니다. 이건 음 시나몬인가? 어 하여간 뭐 음 냄새. 아 제가 지금 배고프던 찰나인데, 아니 저는 배가 안 고프다가도 뭐 먹을 것만 생기면 그냥 이 군침이, 전 하루 종일 밥도 안 먹을 수 있어요. 생각만 안 하면 배가 안 고파는데 어, 밥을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여기서 막 위산이 분비되는 것 같으면 와, 엄청 배고파져. 막 화나요. <laughs> 근데 아 미치겠네 배고파. 저 제가 좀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아재님. 잘 먹겠습니다. 응? 아니 저 이런 거 잘 안 찍는 스타일인데 아, 한 입 먹으니까 <laughs> 맛있네요. <laughs> 음, 맛있어요. 엄청 부드러워. 음, 음, 어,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셨지? 음, 음, 음. 아, 그냥 끼니가 해결된다, 끼니가. 음, 음.
아니, 제가 여기 있어 보니까 또 제가 조금 유명 인사입니다. 응? 이 유튜버가 아니고 <laughs> 치킨집 사장으로 필리핀 사람들도 좀 많이 알아보시는데 동네가 조그마니까. 근데 여기 뒤에 요 저 대각선에 저 외국 엉아가, 응? 아, 또 알아봐주고 너네 치킨 너무 맛있다고, 응? 자기 잘 사 먹는다고. 야, 이게 웬일인가요? 이러다가 이제 다른 분들이 엄청 쫓아하시겠는데? 응? 아, 쫓아하시는 건 좋은데 <laughs> 걱정입니다. 저야 뭐 지금 거의 손해보고 파니까 당연히 잘 팔릴 수밖에 없죠. 거기다 이제 맛이 좀 가미가 되니까 <laughs> 아, 아, 제 치킨 제가 맛있다, 제가 맛있다는 게 아니고 손님분들이 드셔보시고 맛있다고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조금 걱정입니다. 혹시라도, 응? 좀 이렇게 자세히 알아보시고 하셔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뭐 따라하시고 이러신 건 저는 뭐 말리지 않아요. 하셔도 돼. 하지만 손해를 <laughs> 감수하셔야 된다는 거. 저 친구가 어우 잘생겼네. 어디 친구야? 응? 자기 많이 사 먹었답니다. 맛있다고. 응? 근데 와이프는 왜 안 오지? 이거 지금 저 하나 먹어보고 안 먹고 있는데? 아, 이거 치킨집 사장님이 유명인사 되고 있습니다. 응? 예, 제가 아까 다섯 시 조금 넘어서 올라간 것 같은데, 야, 지금 한 네, 아니, 여, 네 시에, 여섯 시 벌써 오십 분 거의 다 돼가는데 너무 늦게 내려오네? 다 팔린 거 아니야? 어, 뭐 손님 차 있는 거 보니까 손님이 계시는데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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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요? 저는 영어를 잘 몰라도 요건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 같이 영어 공부 한번 하실까요? S O L D, sold out이랍니다. 어, 진짜요? 자, 지금 여기 한 마리 남았어요. 지금 다 익어가지고 빼놓고. 아우, 배고파. 아, 와이프가 안 와가지고 싸웠죠, 뭐. 어? 으, 자, 갈까요? 들어가 볼까요? 어? 야, 이거 어떻게 해? 응? 자, 아유, 저, 비 올 때 좀 대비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비가 안 오네. 어? 그럼 저만 이렇게 들어가 있을까요? 아늑하게? 아늑하게. 웬일이니? 자, 여보! 여보! 이거, 이거. 도너츠, 아니, 도넛 꽈배기 자기 안 와가지고 내가 싸왔지. 응, 그래, 그래, 그래. 그, 지금 몇 시죠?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뭐, 완판이에요, 완판. 보시는 것처럼. 아, 이거 아주 오늘 완판 쉬운데. 자, 제가, 아, 아, 진짜 완판됐다고? 예. 아, 그럴 것 같았습니다. 아, 진짜 완판됐댄, 와, 진짜 완판됐답니다. 진작에. 와이프가 아주 이, 와이프 별명은 추임새예요. 추임새. 추임새를 아주 적시제 때 잘 넣습니다. 아주 안 넣어야 될 때도 잘 들어오고. 그리고, 아, 제 별명은 오늘 그 울고 먹기로 할까요? 우려 먹기? 아주 그거 하나로 오늘 끝냅니다. 어저께, 어저께 <laughs> 문을 안 열었더니 오늘 아주, 아주 반응이 좋았습니다. 계속 오셔서 어제 안 왔다. 아, 어제 왜 안 왔냐? 왜 안 열었냐? 어제 왜 안, 안 열었냐? 응?
자, 오늘도 제가 좀 전에 그 영상 뭐 하자고 그 피자집에 잠깐 앉아 있었더니 저 치킨 있냐 그래서 아마 다 떨어졌을 거라고 했더니 어제도 안 열고. 자, 지금 손님이 또 오셨습니다. 다 팔렸어요. 자, 오늘은 일찍 마무리하고 들어가는 걸로 하고, 어, 시간을 앞으로는 조금 이렇게 땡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한 초점을 일곱 시 한 이십 분 정도에 그 정도에 맞게끔. 예. 아, 좋을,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이게 그 어제 진짜 하루 그 안 열고 오늘 와서 해보니까 어우, 이게 더 보람되는데. 어, 예, 손님 지금 이제 포장해가지고, 아, 떡볶이, 치킨, 어, 어, 치킨 여기 하나 있는데? 한 마리 있는데? 어, 이거 완판이라고 그냥 해야 되나? 응. 자, 떡볶이 지금 손님 떡볶이 지금 사가고, 사가고 가시는 떡볶이. 야, 지금, 아, 말이 확 나오네. 떡볶이 사서 가시는 길입니다. 어, 자, 완판이 됐기 때문에 완판이면 어떻게 한다고요? 자, 또 가야죠. 어, 잠깐만, 아, 뜨거우니까 조심, 조심, 조심. 자, 완판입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아, 오늘 일찍 들어가고 싶습니다. 아, 왜 어제 쉰 날인데 더 피곤하지? 어저께 영상 네 개 업로드 했더니, 아, 더, 더 피곤합니다. 가게 나오는 게 더 덜 피곤합니다. 자, 갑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laughs> 아, 진짜 괜찮죠, 오늘도?